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.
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
5월 8일 부활 제3주간 목요일 요한복음 6장 44절에서 51절의 말씀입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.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않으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. 그리고 나에게 오는 사람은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릴 것이다. 그들은 모두 하느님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예언서들에 기록되어 있다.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은 누구나 나에게 온다. 그렇다고 하느님에게서 온 이 말고 누가 아버지를 보았다는 말은 아니다. 하느님에게서 온 이만 아버지를 보았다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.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. 나는 생명의 빵이다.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도 죽었다. 그러나 이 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으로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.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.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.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.
영원한 생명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을 마치 물리 공식을 적용하여 문제를 풀어내듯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. 또한 영원한 생명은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져지는 차원에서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. 영원한 생명에 대한 답을 찾지 못했던 당대의 제자들은 답답하고 막막한 마음에 예수님의 곁을 떠나기도 했습니다. 영원한 생명은 우리가 몸담고 있는 공간과 시간의 문제가 아닙니다. 나 자신이 어떠한 시공간에 얽매여 있다 하더라도 천년을 하루처럼 여기시는 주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지금 이 순간을 충실하게 사는 것입니다. 물리학적이고 생물학적인 시간은 유한합니다. 그러나 지금 이 순간을 말씀 안에서 충실하게 사는 사람은 신앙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시작하는 것입니다.
그 끝은 우리의 몫이 아니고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마주하는 순간에 담긴 주님의 뜻을 포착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. 나아가 세상 곳곳에 배어있는 주님의 숨결 역시 느낄 수 있어야 하며, 그렇게 나 자신과 주님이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임을 알아차릴 수 있어야 합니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주님의 숨결을 느끼고 있나요? 서울대교구 구본석 사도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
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